자, 슈퍼로봇대전 F 완결편 DC 루트를 시작해봅시다. 67화 슬픔의 카토르를 클리어한 뒤에 분기가 나오죠. 게스트 포세이달 루트를 깼기 때문에 DC를 친다. DC 루트로 가보도록 합시다. <clears throat> 뭔가 꼬인 느낌? 그렇지 않습니다. 더 이상 DC를 가만히 놔둘 순 없어. 연방군으로서도 무력하진 않아. 우선은 DC를 쓰러뜨린 후 지구 방위로 돌아간다. 게스트 포세이달보다는 좀 편한 루트로 간다고요? 게스트 포세이달은 이미 깼습니다. 그럼 출발 전에 약속했던 보급물자 쪽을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것이 그 목록입니다. 감사합니다. 오, 신병기입니까? 아, 신형기입니까? 어라? 이 보충 인원은? 그건 말이죠. 오랜만이에요. 아, 그 뭐지? 섭섭하군요, 브라이트 함장. 어째서 지금까지 말을 걸어주지 않은 거예요? 어스톤 와주었나? 뭐지? 오랜 친구인 론드벨이 핀치인데, 위기인데, 가만히 놀고만 있을 순 없으니까요. 오랜만이에요, 아무로 소령. 어스톤 아지와 함께 신세를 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같은 내용인 것 같은데? 양파인간님 어서오세요. 그리고 남바라 커넥션의 요치아 박사로부터 컴바트라 팀에게 넘겨질 물건을 맡아왔습니다. 격납고에 옮겨두었습니다. 전해 물건. 아무래도 컴바트라 V의 파워업 유니트라던가 컴바트라 V의 살짝 들리고 똑같아요. 그런가? 이것이 그 목록입니다. 잠깐 봐야죠. 이봐, 효마. 오, 됐어. 빅글라스 디바이더의 트윈 랜서, 배틀 체인소에 그란다샤까지 있어. 드디어 사용할 수 있게 됐구나. 이걸로 콤바트라 V의 무장도 꽤나 충실해졌군요. 아이고, 의미 없다. 너희들 무기가 너무 많아. <laughs> 이야, 살았어요. 아스턴 아저씨. 메카닉이 부족해서 니나나 아무로씨까지 도와주고 있었어요. 고생을 하게 만들었군. 아, 잠깐 어디 상태를 좀 보여줄게 않겠나. 본 적 없는 기체도 있는 모양이군. 모라씨, 저 사람은 그 사람? 그래, 아스톤 아저씨라고 해. 론드벨의 메카닉으로서는 메스테코토. 암튼 뭐지? 메카닉의 기술자 정비공 중에 최강이다. 뭐 이런. 어이 뭐라? 예, 무슨 일인가요? 뭐야 이 개조 방식은. 이래선 효율이 나쁘잖아. 튠업을 할 거라면 좀 더 요점을 콱 집어야지. 미안해요. 다음부터 조심하라고. 내가 그 뭐지? 감시? 예, 감독? 내가 감독하는 후로는 기체의 튠업도 조금 더 효율 좋게 하지 않으면 곤란해. 안 되는 게 없는 아스토나지. 실은 모히토츠 하나 더. 아무튼 하나 더 뭔가를 준비했습니다. 이겁니다. 저건 라카이람. 티탄즈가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샹그릴라에 방치되어 있던 것을 회수해 왔습니다. 딜리케이트님 어서오세요. 플스판하고 음악이 틀려요. 새턴판이 음악이 훨씬 좋아요. RMR H군님 어서오세요. 네, 샹그릴라에. 하지만 거기에서 싸웠던 건 포세이달이잖아. 티탄즈가 우주에서의 활동 거점의 하나로서 샹그릴라를 아무튼 쓰려고 생각해서 전력을 모아두었습니다. 하지만 거기에 포세이달이 공격해 들어와 자네들이 우연히 거기에 있었다. 물론 전력의 집결은 자미토프의 독단이기 때문에 자네들에게 알려질 리는 없지. 거기에 잠시 동안 놓을 생각이었겠지만 지상의 전쟁이 활발화되어 그대로 두게 되었다. 뭐 그런 거지. 그럼 예, 이곳에 보급 물자의 대부분은 그겁니다. 빈틈이 없군 소령은. 하하하. 대위에게 칭찬을 받다니 영광이군요. 어떤 경로든 간에 라카이람이 손에 들어온 건 좋은 거잖아. 그렇군. 좋아. 얼른 이동 작업을 개시하자. 길리엄 소령, 드디어 여러모로 감사했습니다. 아니, 이쪽이야말로. 본래라면 저도 함께 싸우려고 생각했지만 저 콜로니의 그 건 때문에 아직 잠시 동안 이곳을 떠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시민회의를 설득하는 것도 너무 굉장히 힘들었어요. 미안하군, 소령. 정말입니다. 본래라면 이것은 대위가 해야 할 일인데 감사하고 있어. 어쨌든 후방 조금 맡겨주십시오. 제가 할 수 있는 건 그 정도니까요. 아니, 그걸로 충분합니다. 그럼 뒤를 부탁합니다. 예, 그럼 무운을.
별거 없네. 어이, 뭐라, 이건 뭐야? 예? 뭔데요? 이거야, 이거. 본 적, 보기에는 뉴 건담 같은데. 하지만 판넬이 붙어있지 않네요. 이것도 보급 물자의 하나겠죠? 모르는 건가요? 나는 내 몸 하나 챙기고 그냥 일로 온 거야. 맨몸으로 왔어. 어떤 물자가 준비되어 있는지는 듣지 못했지. 무슨 일 있나요? 아, 마침 잘 왔어. 이거만인데 V가 아니지. 뉴 건담 짝퉁. 첸, 당신 알고 있어? 이거 양산형 시작기로군요. 뉴 건담이. 뉴 건담이 양산화되었다는 이야기 따위 들은 적 없어. 양산형 말고 하이 뉴 건담을 주지. 아휴. 실험기인 것 같아요. 아나하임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결국 실용화는 되지 못했다는 이야기지만 사용할 수 있을까? 어떨까요? 파츠가 없으면. 아, 있어 있어. 이런 곳에 있었군. 에, 이게 그거구나. 저기 내가 말한 대로지. 니나, 너 여기서 이거 알고 있는 거야? 네, 다른 분기로 해서 다시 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이야. 시작형, 뭐지? 시작 양산형 뉴건담. 뭐지? 뭐지? 결국 실용화 되지 못했지만 완성품이야. 하지만 판넬이 없어. <laughs> 이 양산형은 판넬이나 인컴이나 어느 쪽을, 둘 중 하나를 환장할 수 있어. 좀 전에 거기서 판넬 유니트와 인컴 유니트를 발견했어. 예, 그렇다면 훌륭하게 사용할 수 있겠군. 아, 하지만 둘 중 하나밖에 장비할 수 없어. 제어 부분이 공통 파츠로 되어 있어서 그렇게 되면 어느 쪽의 파츠, 둘 중 하나의 파츠로 결정을 하지 않으면 안 되겠군. 뉴타입용으로 사용한다면 판넬 사양, 일반용이라면 인컴 사양인가? 코, 당신이 정해요. 어? 내가? 그래. 당신도 훌륭한 파일럿이니까 그 정도는 결정해도 좋겠죠. 하지만 역시 이런 건 브레이트 씨에게 상담하지 않으면. 코우, 좀 더 자신에게 자신을 가지라고요. <laughs> 자신에게 자신을 가지라고? 그런 말을 해도 무슨 일 있나? 브라이트 대용. 아, 마침 좋은 타이밍에. 마침 좋은 타이밍? 실은 올리비에르님, 취사이언님, 기타 등등 어서오세요. 과연 어느 쪽의 사양으로 할 건지 결정해야 된다는 거군. 부탁합니다. 우라키 소위, 자네가 결정해주게. 내가, 아니, 소관이 말입니까? 아, 자네의 파일럿으로서의 의견을 존중한다. 아, 하지만 코우, 똑바로 해. 아, 그럼 예, AT 공해경계님 어서오세요. 위에가 인컴, 아래가 판넬이죠. 무조건 판넬입니다. 판넬이 좋아. 뉴타입 전용기는 적으니까 전력이 증강됨에는 틀림없어. 아, 그래요? 부금이 F랑 F 완결편이랑 약간 달라요? 그렇군. 알았다. 아스토나지 판넬 유니트를 환장해주게. 알겠습니다. 아, 어제 2차 오지 엔딩을 보셨어요? 그렇군요. 자, 여기서 녹화를 끊도록 합시다.